여러분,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을까요? 32살 포르투갈 여성이 모든 걸 포기하고 혼자 한국에 왔어요. 약혼자도 차고 안정적인 일도 뒤로 하고요. 그런데 한국 첫날부터 모든 게 충격이었어요. 신발을 벗어야 한다고? 바닥이 따뜻하다고? 할머니가 돈 없어도 괜찮다고 하신다고? 90일 후 떠나야 하는 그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느 비 내리는 밤 그녀의 운명을 바꾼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는데 과연 그녀는 포르투갈로 돌아갔을까요? 아니면 지금부터 여러분도 믿기 어려운 감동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마리아나 실바입니다. 32살이죠. 포르투갈 포르투에서 태어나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우리 동네 건물마다 붙어있는 푸른 타일을 보며 컸습니다. 할머니가 늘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나야, 저 타일들이 우리 역사를 품고 있단다. 할머니는 제 첫 번째 선생님이셨어요. 6살 때부터 할머니 손을 잡고 포르투 골목골목을 다니며 타일 하나하나의 이야기를 들었죠. 저 파란 타일은 18세기에 만들어진 거야. 바다를 건너온 선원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단다. 그때부터 저는 타일에 매혹되었어요. 대학에서 문화재 보존을 전공한 후 15년간 포르투갈 전통 타일만 만져왔습니다. 깨진 타일 한 조각 한 조각 맞춰가며 옛 모습을 되살리는 일이 제 전부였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좀 지겨웠어요. 매일 같은 패턴의 타일들, 같은 색깔의 파란색만 보다 보니 내 인생이 이게 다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2024년 가을 리스본 국제문화재 보존학회에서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 남성이 한국 전통 건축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스크린에 비친 한옥의 검은 기와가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와, 저렇게 우아한 곡선이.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포르투갈 타일과는 완전히 다른 아름다움이었거든요. 발표가 끝난 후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아나 실바라고 합니다. 포르투갈에서 온 타일 보존가예요. 그는 윤태겸, 35살 한국 전주 한옥 보존센터 학예연구사였죠. 키가 크고 진중한 인상이었는데 눈에 뭔가 깊은 열정이 담겨 있었어요. 타일은 빛을 품고 기와는 비를 흘린다고 하죠. 용도는 다르지만 둘 다 사람의 삶을 지키는 거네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꽂혔어요. 아, 이 사람은 저와 같은 마음으로 전통을 지키고 있구나 싶었거든요. 커피를 마시며 더 이야기를 나눴죠. 태겸 씨는 한국 전통 건축을 지키는 일에 자부심이 대단했어요. 사실 한국에서도 젊은 사람들이 한옥에 관심이 없어요. 아파트가 편하다고 하죠. 하지만 저는 믿어요. 우리 전통에는 분명 특별한 가치가 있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제 마음도 아팠어요.
포르투갈도 마찬가지거든요. 젊은이들은 모던한 건물만 선호하고 전통 타일은 낡은 것이라고 생각하죠. 한국 오면 당신 현장부터 보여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전주 한옥마을부터 이천 도자기 마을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한국 기와의 진짜 매력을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우리는 헤어졌지만 마음 한구석에 새로운 세계에 대한 호기심이 자리 잡았어요. 일주일 후 태겸 씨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포르투에서 한국 전통 건축 전시를 여는데 자료 일부가 분실되었다는 거예요. 마리아나 씨, 혹시 도와줄 수 있을까요? 전시가 내일인데 패널 3개가 사라졌어요. 지금 당장 갈게요. 전시장에 도착해보니 태겸 씨가 정말 곤란해하고 있었어요. 한옥의 구조와 기와 제작 과정을 설명하는 중요한 자료들이었는데 운송 과정에서 분실된 거였죠. 이걸 어떻게 하지? 내일이 개막식인데. 태겸 씨의 표정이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제가 보존 작업할 때 쓰는 디자인 프로그램 있어요. 밤새 만들어보죠. 그날 밤 저희는 함께 밤을 샜어요. 제가 그래픽 작업을 하고 태겸 씨가 내용을 정리했죠. 처음에는 서먹했지만 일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트였어요. 커피를 마시며 각자의 이야기를 털어놨죠. 마리아나 씨는 왜 이 일을 시작했어요? 어릴 때 할머니 집 벽에 금이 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포르투갈 전통 타일 하나가 그 금을 완전히 가려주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아름다운 것이 실용적일 수도 있다는 걸요. 그리고 옛것이 낡은 게 아니라 지혜롭다는 것도요. 태겸 씨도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저는 어릴 때 할아버지가 기와 고치는 모습을 봤어요. 비가 새던 집이 할아버지 손길 하나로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전통 건축에 빠졌죠. 할아버지가 늘 말씀하셨어요. 기와 하나가 집 전체를 지킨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더욱 감동이 되었어요. 저와 태겸 씨 모두 어린 시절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전통의 소중함을 배웠다는 공통점이 있었거든요. 새벽 5시 드디어 패널이 완성되었어요. 피곤했지만 뿌듯했어요. 무엇보다 태겸 씨와 함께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게 좋았죠. 전시는 대성공이었어요. 많은 포르투갈 사람들이 한국 전통 건축에 관심을 보였죠. 전시가 끝나고 태겸 씨와 도루 강변을 걸었어요. 가족은 어떠세요? 태겸 씨가 물었어요. 부모님은 제가 너무 일만 한다고 걱정하세요. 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결혼 안 하냐? 우리 늙어서 손자 얼굴도 못 보겠다고 하시죠. 비슷해요. 어머니가 늘 내 또래는 다 애 키우고 있는데 넌 언제까지 그럴 거냐고 하세요. 그런데 오늘 마리아나 씨와 일하면서 느꼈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때 더 큰 의미가 생긴다는 걸요. 한국에 꼭 가보고 싶어요. 그렇게 일정을 마치고 포르투로 돌아온 후 며칠 뒤 옛 약혼자 알바로가 찾아왔어요. 38살의 알바로는 포르투에서 문화재 관련 사업을 하는 성공한 사업가였어요. 야망이 크고 계산적인 성격 때문에 3년 전 헤어졌지만 사업 실력만큼은 인정할 만했죠. 마리아나, 오랜만이야. 어떻게 지냈어?
알바로의 첫 마디부터 뭔가 목적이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예전과 똑같더라고요. 포르투 중심가에 전통 타일 갤러리를 만들려고 해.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성공은 확실해. 투자자들도 이미 확보했고 3년 안에 리스본까지 확장할 계획이야. 네가 기술 책임자를 맡으면 연봉도 지금의 3배는 보장해줄 수 있어. 솔깃한 제안이었어요. 포르투갈에서 가장 큰 전통 타일 갤러리를 운영한다는 건 모든 타일 보존가의 꿈이거든요. 조건은 뭔데? 다음 달부터 시작해야 해. 다른 일은 모두 정리하고 이것만 집중해야 돼. 특히 그런 이상한 취미 같은 건 다 접어야 하고. 그 이상한 취미가 한국 기와를 뜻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 순간 우편함에서 놀라운 편지를 발견했어요. 한국 이천 도자기 마을에서 온 초청장이었죠. 태겸 씨가 추천해준 거였어요. 3개월간 한국 전통 기와 제작 과정을 체험하며 포르투갈 타일 기법과의 비교 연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뛰기 시작했어요. 꿈꿔왔던 기회였거든요. 알바로가 편지를 보더니 표정이 싸늘해졌어요. 설마 한국에 가려는 건 아니지? 확실한 성공을 두고 불확실한 모험을 하겠다고? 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런 꿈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3개월이면 돼. 돌아와서 갤러리 일 시작할 수 있잖아. 안 돼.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투자자들은 기다려주지 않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너 혼자 그런 위험한 곳에 가는 것도 걱정돼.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다음 날 아침 결심했습니다. 알바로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미안해, 알바로. 한국에 가기로 했어. 3년 전 받았던 약혼 반지를 돌려주고 한국행 항공권을 예약했어요. 가족들은 반대했어요. 32살이 되어서도 철없이 왜 그러냐. 안정적인 일 놔두고 그런 위험한 일 하려고 하냐. 특히 어머니가 제일 걱정하셨어요. 딸아, 엄마 아빠 늙어가는데 멀리 가서 뭘 하겠다는 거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한국어로 된 안내판들, 처음 듣는 언어들 모든 게 낯설었죠. 내가 정말 지구 반대편에 와 있구나 실감이 났어요. 태겸 씨가 마중 나왔고 KTX를 타고 전주로 향했어요. 창밖 풍경이 포르투갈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산들이 겹겹이 이어져 있고 논밭이 질서정연하게 펼쳐져 있었죠. 특히 산의 모양이 정말 독특했어요. 포르투갈의 완만한 언덕과는 달리 한국의 산들은 마치 한국 전통 그림에서 본 것처럼 웅장하면서도 우아했거든요. 정말 아름다운 나라구나 싶었어요. 첫 한국 여행인가요? 네, 너무 신기해요. 모든 게 다르네요. 근데 KTX가 이렇게 빨라요? 포르투갈 기차보다 훨씬 빠르고 조용해요. 전주에 도착해서 한옥 게스트하우스에 들어가려는데 아, 신발 벗어야 해요. 현관에서 신발을 벗는다는 게 어색했어요. 포르투갈에서는 집안에서도 신발을 신고 다니거든요. 이상하네, 왜 신발을 벗지? 했는데 이게 온돌이에요.
바닥에서 열이 나와서 방 전체가 따뜻해져요. 정말 신기했죠. 포르투갈에서는 벽난로나 히터를 쓰는데 바닥 자체가 난방이 되다니. 아, 그래서 신발을 벗는구나. 바닥이 따뜻하니까 깨달았어요. 저녁에 전주시장에서 비빔밥을 먹었는데 이렇게 많은 재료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요리는 처음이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창의적이구나 생각했어요. 계산할 때 태겸 씨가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찍어서 결제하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IT 강국이구나 실감했어요. 그런데 진짜 문화 충격은 찜질방이었어요. 여기서 옷을 다 벗어야 해요. 제가 당황해서 말했더니 아줌마가 당연하지. 뭘 그리 부끄러워해 하시더라고요. 뜨거운 계란을 사서 먹으려는데 너무 뜨거워서 아 뜨거워 하며 손에서 손으로 계속 옮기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에고 서툴러라 하시면서 손수건으로 감싸주시더라고요. 식혜도 처음 마셔봤는데 이게 뭐예요? 달콤한데 쌀이 들어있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목욕하러 와서도 함께 먹고 마시며 정을 나누는구나 깨달았어요. 그날 저녁 태겸 씨에게 말했어요. 오늘 시장 할머니가 너무 친절하셨어요. 돈이 부족한데도 그냥 주시더라고요. 아, 그건 한국의 정이에요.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랄까요? 특히 어르신들은 외국인에게 더 친절하세요. 그 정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남았어요. 포르투갈에서는 이웃과도 인사만 하는 게 전부였는데 한국에서는 처음 보는 할머니가 제 손을 잡으며 어디서 왔니? 힘들지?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지구 반대편에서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이튿날 드디어 이천으로 향했습니다. 본격적인 기와 체험이 시작되는 거죠. 설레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했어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천 도자기 마을에서 만난 이도현 장인은 58세 베테랑이었어요. 수십 년간 기와를 구워온 진짜 장인이었죠. 첫인상은 무뚝뚝해 보였지만 눈빛에는 따뜻함과 깊은 지혜가 담겨 있었어요. 외국에서 왔다고? 기와가 뭔지나 아나? 포르투갈 전통 타일은 20년간 다뤘지만 기와는 처음이에요. 하지만 배우고 싶어요. 어, 그래. 타일하고 기와는 다르다. 타일은 벽에 붙이는 거고 기와는 비를 막는 거야. 하지만 뭐 마음은 비슷하겠지. 첫 실습이 시작됐어요. 흙을 반죽하고 모양을 만드는 건 비슷했지만 기와 특유의 곡선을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포르투갈 타일은 평평하거든요. 하지만 기와는 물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절묘한 곡선이 있어야 했죠. 몇 번을 시도해도 모양이 삐뚤빼뚤했어요. 도연 장인이 지켜보시더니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해봐 하시면서 직접 보여주셨어요. 60년 경험의 손길은 정말 달랐어요. 몇 번의 움직임만으로도 완벽한 기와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 첫 작품은 완전히 망쳤어요.
기와라기보다는 이상한 흙덩어리에 가까웠죠. 좌절감이 밀려오며 눈물이 핑 돌았어요. 내가 포르투갈에서는 전문가라고 불렸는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존심이 상했고 문득 알바로 말이 맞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때 도연장인이 말했어요. 흐른 자국도 결이다. 네. 완벽하게 반듯한 게 꼭 좋은 건 아니야. 물이 흘러간 자국, 바람이 스친 자국, 그것도 다 의미가 있어. 기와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지. 다시 해봐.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벅찼어요. 포르투갈에서는 완벽한 복원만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불완전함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찾는 거더라고요. 아, 이게 한국적인 미학이구나 싶었어요. 며칠 후 장마가 시작됐어요. 한국의 장마는 포르투갈 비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며칠 동안 쏟아지는 폭우에 처음에는 무서웠어요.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괜찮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날 밤 태겸 씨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마리아나 씨, 큰일 났어요. 마을 자료관 지하에 물이 들어찼어요. 황급히 달려가 보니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지하에 보관된 전통 기록물들과 벽화가 물에 잠겨 있었어요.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귀중한 자료들이었죠. 태겸 씨가 이미 상황을 파악하고 지휘하고 있었어요. 일단 전기부터 차단했고 물을 빼는 중이에요. 젖은 자료들은 분류해서 응급처치해야 하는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물었어요. 마리아나 씨, 혹시 포르투갈에서 이런 상황 경험 있으세요? 네, 홍수 피해 문화재 복원 작업을 몇 번 해봤어요. 그럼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시청에 연락해서 장비와 인력 지원 요청할게요. 현장에서 주민들과 함께 응급처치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도연 장인도 달려왔고 마을 주민들까지 모여들었어요. 다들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죠. 태겸 씨가 전체 상황을 조율하면서 저에게 말했어요. 마리아나 씨, 젖은 자료 분류하고 임시 보관하는 일 도와주세요. 포르투갈 경험이 정말 필요해요. 저는 태겸 씨의 지시에 따라 주민들과 함께 작업했어요. 아저씨들은 물 빼는 작업 도와주시고 아주머니들은 젖은 자료들을 분류해서 봉지에 담아주세요. 언어는 완전히 통하지 않았지만 몸짓과 간단한 영어 그리고 태겸 씨의 통역으로 작업이 진행됐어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압도되었어요. 새벽 2시가 넘었는데도 아무도 집에 가지 않았어요. 60대 할머니 한 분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마리아나야, 고생 많다. 너도 우리 딸 같은 나이인데 이런 일까지 해주고 라고 말씀하시는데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마치 제 친할머니가 해주실 법한 말씀이었거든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앞장서서 젊은 사람들 힘들까봐 하시면서 밤새 도와주시는 모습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런 게 진짜 공동체구나 싶었어요. 유럽에서는 개인주의 문화에 익숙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도와주는 모습이 너무 놀라웠어요. 마치 온 마을이 한 가족 같았거든요. 저는 그냥 3개월 머물다 갈 외국인인데 이렇게까지 해주다니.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새벽 6시쯤 되어서야 응급처치가 끝났어요. 다행히 중요한 자료들 대부분을 살려낼 수 있었어요. 태겸 씨가 정말 고마워했어요. 마리아나 씨 도움이 없었다면 이렇게 빨리 정리하지 못했을 거예요. 포르투갈 경험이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아니에요. 태겸 씨가 전체를 지휘해 주시고 모든 분들이 함께 해줘서 가능했던 거예요. 며칠 후 지역신문에 기사가 났어요. 외국인 보존 전문가 마을 문화재 구해내다라는 제목이었죠. 그 기사를 보며 깨달았어요. 제 기술이 한국에서도 통한다는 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할 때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였죠. 도연 장인이 말했어요. 이제 진짜 우리 사람이네. 그 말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인정받는다는 건 이런 기분인가 봐요. 그런데 기쁨도 잠시, 진짜 큰 프로젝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와 복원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업체에서 중국산 기와를 납품한 거예요. 이 기와들은 겹친 부분이 정확하지 않아요. 비가 오면 틈새로 물이 스며들어 벽을 상하게 할 거예요. 업체 직원이 비웃었어요. 외국인이 뭘 안다고 그래요? 20년간 타일 보존 일을 했어요. 겹침이 무너지면 비가 벽을 찢어버려요. 도연 장인도 제 편을 들어줬어요. 맞아. 원칙은 비라도 못 꺾어. 제대로 된 기와 써야 해. 태겸 씨가 계약서를 들고 시청에 항의했어요. 결국 올바른 기와로 다시 납품받았지만 공사가 2주 늦어졌어요. 더 큰 문제는 시간이었어요. 계산해보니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90일 비자 없이 머물 수 있는 기간이 다 된 거죠. 프로젝트 완성을 못 보고 가야 하나 봐요. 마음이 아팠어요. 이제 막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고 사람들과 가까워졌는데 떠나야 한다니. 마을 주민들도 아쉬워했어요. 특히 할머니 한 분이 제 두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나 씨 안 가면 안 돼? 우리 마을 일꾼인데. 아이고, 우리 손녀뻘 되는 아이가 이렇게 자라는데 보내기가 아깝네. 부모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까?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저를 진짜 가족처럼 아껴주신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태겸 씨가 말했어요. 방법을 찾아봐요. 비자 연장이나 다른 체류 자격 말이에요. 하지만 쉽지 않을 것 같았어요. 관광 목적으로 온 외국인이 체류를 연장한다는 게 말처럼 간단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체류 기간 일주일을 남겨둔 어느 날 정말 예상치 못한 방문자가 나타났어요.
알바로였습니다. 마리아나, 여기 있었구나. 깜짝 놀랐어요. 알바로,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너 찾으려고 포르투갈에서 한국까지 왔잖아. 이제 장난 그만하고 돌아가자. 알바로는 여전했어요. 계산적이고 자신만만한 모습 그대로였죠. 갤러리 프로젝트가 더 커졌어. 리스본까지 확장하기로 했거든. 너 없으면 안 돼. 그때 태겸 씨가 나타났어요. 알바로와 처음 마주하는 순간이었죠. 공기가 차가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두 남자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복잡했어요. 알바로는 태겸 씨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죠. 아, 그래서 안 돌아가려는구나. 그런 게 아니야, 알바로. 일주일 후면 어차피 비자 만료잖아. 그때 같이 돌아가면 돼. 바로 그 순간 도연 장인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공사장에서 사고가 났다는 거였어요. 급하게 달려가 보니 도연 장인이 손목을 다쳐서 병원에 실려가고 있었어요. 기와를 옮기다가 넘어지면서 손목이 부러진 거죠. 큰일 났네. 공사 마감이 열흘 남았는데. 태겸 씨가 걱정했어요. 현장은 혼란스러웠어요. 도연 장인이 없으니 세세한 기술 지도를 할 사람이 없었거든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말했어요. 하지만 마리아나 씨도 아직 기술적인 부분은 부족하지만 사람들을 조율하는 건 할 수 있어요. 다음 날부터 제가 현장 조율을 맡았어요. 어르신들께는 선풍기로 기와 말리기, 젊은 분들에게는 기와 닦기 작업을 맡겼어요. 완벽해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언어가 완전히 통하지는 않았지만 표정과 몸짓으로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태겸 씨, 이 부분 물 흘러가는 방향 한번 확인해 볼까요? 호스로 물을 부어서 실제 비가 올 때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인해 봤어요. 몇 곳에서 물이 고이는 부분을 발견했죠. 여기 조금 더 기울여야 할 것 같아요. 알바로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봤어요. 처음에는 비웃는 듯 했지만 점점 진지한 표정이 되더니 마지막에는 할 말을 잃은 것 같았어요. 드디어 장맛비가 그친 날 푸른 기와 지붕이 완성됐어요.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죠. 저는 완성된 지붕을 보는 순간 말을 잃었어요. 포르투갈 전통 타일의 파란색과 한국 기와의 검은색이 어우러져 만든 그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햇살이 비치자 기와 표면이 보석처럼 반짝였거든요. 내가 이런 아름다운 걸 만드는데 참여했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환호했어요. 와, 정말 예쁘다. 우리 마을이 이렇게 멋있었나? 그 환호성을 들으며 저도 모르게 울컥했어요. 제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뭔가를 해냈다는 뿌듯함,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감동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그 순간 태겸 씨가 제게 작은 선물을 줬어요. 손바닥 크기의 작은 타일판이었는데 한국어와 포르투갈어로 함께라는 단어가 새겨져 있었어요. 마리아나 씨 혼자 한 게 아니에요.
모두가 함께 했어요. 제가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알바로가 조용히 다가왔어요. 마리아나, 미안해. 내가 틀렸나 봐. 무슨 말이야? 너를 보니 알겠어. 여기서 너는 단순히 기술자가 아니라 사람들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구나. 포르투갈에서는 볼 수 없던 모습이야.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어요. 갤러리는 다른 사람과 하겠어. 너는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 알바로가 떠난 후 태겸 씨가 말했어요. 체류 연장 방법을 찾아봤어요. 문화예술 분야 전문가로 초청받으면 가능해요. 정말일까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알바로가 떠난 후 저는 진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했어요. 포르투갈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한국에 남을 것인가. 태겸 씨가 알아본 결과 문화재 보존 전문가로 공식 초청을 받으면 체류 연장이 가능했어요. 이천시청에서 제 활동을 높이 평가해서 공식 추천서를 써주겠다고 했거든요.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요? 저 때문에 번거로운 일이. 번거로운 일이 아니에요. 마리아나 씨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게 정말 많거든요. 도연 장인도 손목이 나은 후 말해줬어요. 너 같은 사람 또 어디서 찾나? 우리 전통을 이해하면서도 새로운 시각을 가져다준 사람 말이야. 체류 연장이 승인되고 저는 한국에서 더 오래 머물 수 있게 됐어요. 태겸 씨와 함께 푸른기와 스튜디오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작은 시작이었어요. 낡은 창고 하나를 얻어서 청소부터 시작했죠. 벽지를 뜯고 바닥을 닦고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어갔어요. 그 과정이 힘들기도 했지만 행복했어요. 태겸 씨와 함께 우리만의 공간을 만들어간다는 게 꿈만 같았거든요. 첫 번째 프로그램을 준비할 때가 기억나요. 과연 사람들이 올까? 걱정했는데 첫날부터 마을 할머니들이 손자 손녀들 손잡고 오시는 거예요. 우리 마리아나가 뭔가 재미있는 거 한다고 하더라 하시면서요. 1년이 흘렀고 태겸 씨가 결혼 신청을 했어요. 스튜디오 마당 한구석에서요. 마리아나, 나와 함께 평생 기와와 타일을 만들어가지 않을래요? 그 순간 저는 울음이 터졌어요. 한국에 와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거든요. 결혼식은 한옥 마당에서 소박하게 치렀어요. 도연 장인의 주례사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무너졌죠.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모든 게 낯설고 두려웠는데 지금은 이곳이 제 진짜 집이 된 거예요. 결혼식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마을 할머니들이었어요. 하얀 한복을 입은 저를 보시고는 우리 딸 시집가네, 우리 딸 시집가 하시면서 우시는 거예요. 정말 친딸을 시집 보내는 것처럼요. 포르투갈에서 오신 어머니가 마리아나가 이렇게 밝은 표정 짓는 거 오랜만에 본다고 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 엄마, 저 한국에서 정말 행복해요. 여기 사람들이 저를 진짜 딸처럼 아껴줘요 라고 말하니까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그래, 딸아. 엄마도 이제 마음 놓겠다. 네가 좋은 사람들 만난 것 같구나 하시더라고요.
3년이 지난 지금 저희는 한국과 포르투갈을 오가며 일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첫 아이 다운이도 태어났죠. 아이를 안고 있으면 정말 신기해요. 이 작은 생명이 한국과 포르투갈 두 나라의 사랑을 받고 자라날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라요. 푸른기와 스튜디오를 찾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뿌듯해요. 한국 아이들이 포르투갈 타일 그리기를 배우고 외국 관광객들이 한국 기와 만들기를 체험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하거든요. 지금까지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우리 스튜디오를 거쳐갔어요. 특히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배웠다, 한국에서 진짜 가족 같은 정을 느꼈다고 말할 때마다 제 가슴이 뿌듯해져요. 얼마 전에는 5년 전 우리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일본 대학생이 편지를 보냈어요. 선생님 덕분에 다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지금은 브라질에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 라는 내용이었죠. 그 편지를 읽으며 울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받은 따뜻함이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는 생각에 정말 행복했거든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모든 게 다르고 낯설었어요. 하지만 깨달았죠. 다름은 벽이 아니라 우리가 건너는 다리였다는 걸요. 비가 그치고 파란 하늘이 보여요. 기와에 비친 하늘빛이 마치 포르투갈의 전통 타일처럼 파랗고 투명하게 빛나고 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벅차올랐어요. 두 나라의 아름다움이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감동이 밀려왔죠. 태겸 씨가 옆에서 말해요. 우리 잘했지? 네, 정말 잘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혼자서는 절대 불가능했을 거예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32살에 모든 걸 뒤로하고 낯선 땅으로 떠났어요. 하지만 그 용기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누군가와 함께하면 기적이 됩니다. 서로 다른 것들이 만나 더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용기 내어 한 걸음만 내디드세요. 그리고 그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상상하지 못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지금도 제 마음속에는 한국에서 받은 따뜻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시장 할머니의 괜찮다, 괜찮다 하시던 목소리, 찜질방에서 손수건으로 계란을 감싸주시던 할머니의 손길, 장마밤에 함께 문화재를 구하던 마을 사람들의 마음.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사랑들이 이제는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죠. 혹시 지금 새로운 도전 앞에서 망설이고 계신가요? 낯선 것들이 두려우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상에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따뜻한 마음들이 정말 많아요. 언어가 달라도 문화가 달라도 진심은 통합니다. 그리고 그 진심들이 모여서 기적 같은 이야기가 만들어져요. 함께라서 가능했습니다. 사랑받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이에요. 여러분도 용기 내세요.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푸른기와 스튜디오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마지막으로 저에게 가족이 되어주신 한국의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도 고마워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아름다운 만남들과 따뜻한 기적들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낯선 땅에서도 따뜻한 마음은 통하고 함께라면 기적 같은 순간이 만들어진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따뜻한 만남과 감동이 꼭 찾아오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